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살아계셔서 지금도 역사하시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이 하루를 주께서 주시는 선물로 여기며 하나님 앞에 성실과 충성으로 또 기쁨과 행복으로 지내게 주님 도와주옵소서. 모든 상황 가운데서 울타리 치시고 보호해 주시며 인도하시는 주님으로 인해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범사에 감사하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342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42장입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주 예수를 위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함께 하나님의 말씀 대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6장 1절에서 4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6장 1절에서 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내가 이를 때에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그들이 나와 함께 가리라. 아멘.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헌금은 이렇게 하라 라는 부분으로 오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대하겠습니다. 바울은 지금껏 고린도 교회의 여러 문제점들에 대해 성경적인 바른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편지를 마무리합니다. 끝인사 전에 몇 가지 개인적인 당부와 목회적 권면을 덧붙입니다. 특히 고린도 교회의 헌금 생활에 대해 언급합니다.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의 가난한 성도들을 돕기 위해 모금하는 헌금에 대해 말합니다. 그것은 이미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여러 교회들에게 말했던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도 동일하게 헌금하기를 바란다고 1절에서 얘기합니다. 바울은 헌금을 어떻게 모아야 할지에 대해 일러줍니다. 매주 첫날 여러분은 각자의 수입에서 일부를 구제 헌금용으로 떼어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내가 고린도에 간 다음에 급하게 부랴부랴 헌금을 모으는 일이 없도록 하라고 합니다. 미리 미리 준비하기를 바라는 것이죠. 바울은 자신이 도착하기 전에 헌금을 준비하여 도착하면 내가 쓴 편지와 선물인 헌금을 몇몇 사람의 편에 예루살렘으로 속히 보내기를 원했습니다. 바울은 만약 함께 동행하는 것이 바람직하고 합당하면 기꺼이 동행하겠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다른 지역의 교인들과 마찬가지로 고린도 교인들도 예루살렘 교회의 가난한 성도들을 돕는 헌금 활동에 적극 동참할 것을 명합니다. 왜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를 돕는 일을 독려할까요? 당시 예루살렘 교회는 유대인들의 핍박과 로마인들의 경제적 수탈 등으로 인해서 가난한 자들이 많았습니다. 이에 더해서 큰 흉년까지 겹쳐지면서 여러모로 고통이 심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주 안에서 한 형제된 성도로서 구제의 손길을 내미는 것이 마땅하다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그들을 독려했습니다. 이로 인해 바울은 오해와 음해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오해보다 바울은 믿음의 교회가 바른 헌금 생활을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쓸데없는 말들에 전혀 신경 쓰지 않고 강하게 헌금을 독려하며 신속하게 준비하여 전달할 것을 당부합니다. 헌금은 가난한 사람이 하나님께 자신의 존재와 재산의 주인임을 고백하는 행위입니다. 그것의 대표적인 헌금이 11조입니다. 열 중에 하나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전부를 드린다는 의미에서 11조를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11조를 드릴 때에 열의 하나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열의 전부를 드리는데 그것을 대표하기 위해서 열의 하나를 드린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11조를 할 때 10분의 1을 드리는 것 이상으로 10의 2, 10의 3, 10의 4 할 수 있는 대로 그들의 믿음에 따라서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기쁨과 감사로 아까워하는 마음 없이 드려야 합니다. 구약에서는 10의 3조를 드렸고 신약에서는 자신의 귀중한 것을 전부 드리는 사례가 많았습니다. 11조의 개념이 완성된 것이죠. 신약으로 와서 예수님을 통하여 이제는 더 이상 10분의 1에 대한 개념이 거기에 10분의 1에 맞추어져 있지 않고 모든 것이 다 주님의 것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그러한 모습과 태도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11조를 드리는 사람들도 10분의 1을 드리고 나면 또 10분의 1을 드릴 때 이것저것 계산을 합니다. 뭐 세금도 계산하고 뭐 이것저것 계산을 합니다. 여러분, 그것은 잘못된 태도입니다. 11조의 정신이 어떤 정신인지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아낌없이 드리는, 물론 먹을 것이 없고 당장 생활비가 없다, 이런 부분이라면 또 좀 다를 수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10분의 1을, 그래서 하나님 앞에 두 렙돈을 드린 전 재산이죠. 가난한 그녀에게는 이 두 렙돈이 전 재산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 앞에 전부 드리죠. 이것은 10분의 1의 개념이 아닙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드리는 것입니다. 정말 초대교회, 1세기 초대교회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경우들이 많았죠. 전부를 드리겠다. 아나니아 삽비라가 그랬고 또 바나바도 그랬고 자신이 갖고 있는 재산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는 이런 모습까지 나아가는 것을 봅니다. 주님께 기쁨으로 드리는 헌금 생활을 우리는 해야 되고 11조의 개념이 온전한 완성의 개념으로 그렇게 가야 될 것입니다. 10의 10이 모두 다 주님의 것이다 라는 부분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의 헌금 생활이 하나님 앞에 온전해지기를 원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헌금 생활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우리 믿음의 모든 식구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헌금 생활을 하고 이 헌금 생활이 모든 것의 주인이 주님이시고 나의 생명 모든 것들이 주님의 것임을 고백하는 그러한 믿음의 신앙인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갖고 우리가 바른 헌금 생활을 생각하며 함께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같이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자녀답게 하나님 앞에 올바른 이 믿음 생활, 헌금 생활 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